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C.S.B.S NEWS입니다. 총신대학교 학생회관에는 여러 동아리방들이 마련돼 있지만 정작 실제로 사용할 수 있는 공간은 턱없이 부족하다는 지적이 나오고 있습니다. 특히 음악 동아리방들은 방음이 필요한 악기 특성상 연습 공간이 절실하지만 현재 합주실은 사실상 전무해 활동에 큰 제약을 받고 있습니다. 윤시온 기자의 보도입니다.
총신대학교 학생회관 내 동아리방은 약 20여 개가 운영되고 있습니다. 하지만 많은 동아리방이 창고처럼 사용되거나 짐이 쌓여 있어 실제로 활용 가능한 공간은 제한적인 상황입니다. 악기 연습이 필요한 음악 동아리 학생들은 적절한 연습 공간이 부족해 어려움을 호소하고 있습니다. 외부 공간을 찾는 경우가 빈번해 효율적인 동아리 활동에 지장을 주고 있는 상황입니다.
악기 특성상 소음 문제도 있어서 공간 확보가 필수적인데 적당한 합주실이 없어서 늘 걱정입니다. 동아리방은 대부분 짐이 쌓여 있고 사용 가능한 공간이 너무 제한적이에요.
일부 음악 동아리 학생들은 사비나 동아리 자체 예산으로 외부 합주실을 임대해 사용하는 실정입니다. 한 학생은 비용 부담이 크지만 연습을 위해 어쩔 수 없이 외부 공간을 빌리고 있다며 이런 상황이 계속되면 동아리 활동에 큰 제약이 될 것 같다고 토로했습니다. 찬양팀, 워십 동아리, 공연기획 동아리 등도 음향 장비와 합주 연습이 필요한 경우가 많아 공간 부족 문제는 보다 폭넓은 학생 자치활동과 직결돼 있다는 지적이 나옵니다. 학교 측은 현실적인 한계를 설명했습니다. 입학인재 개발팀 관계자는 학교 부지가 협소해 실질적인 연습 공간 확보가 어렵다며 학생 대표들과 논의를 이어가고는 있지만 마땅한 대안을 마련하기 쉽지 않다고 밝혔습니다. 동아리 연합회는 현재 학교 여건상 음악 동아리들이 자유롭게 사용할 수 있는 연습 공간이 부족하다는 점을 인지하고 있다며 외부 연습실 이용 시 발생하는 비용에 대해 신청을 통해 지원금을 지급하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다만 제40대 동아리연합회 임기 중에는 관련한 구체적인 개선 요청은 접수된 바 없다고 덧붙였습니다. 학교 측과 동아리연합회 모두 문제를 인식하고 있으나 현실적인 대안은 아직 마련되지 않은 상황입니다. 일부 시선에서는 예배실이나 기타 공간의 예약 조건을 완화하는 방식으로 단기적인 개선이 가능하다고 지적합니다. 장기적으로는 방음이 가능한 소규모 연습실 신설, 유휴 공간 리모델링, 복지시설 내 합주 공간 확보 등 지속 가능한 대책을 모색하기 위한 학교 측의 의지와 실행 계획이 필요합니다. 이 문제는 특정 동아리에 국한된 사안이 아니라 총신대 전체 학생 공동체의 자치활동과 문화 형성을 위한 기반시설 문제로 바라볼 필요가 있습니다. 학생들의 자치활동과 공동체 문화의 성장은 공간이라는 물리적 기반에서부터 시작됩니다. 학교가 공간 부족을 단순한 시설 문제로 넘기지 않고 학생 생활의 본질적 요소로 받아들이는 변화가 필요한 시점입니다. C.S.B.S 뉴스 윤시온입니다.